그 다음에 또 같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두 분들은 조금 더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되도록 대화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건강에서 보신다면 건강은 지금 좀 좋지 않으세요.
음.
적색 신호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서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젊은 분들 또한 어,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누구시죠?
춘천 불이암에 있는 범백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살이 굉장히 많이 빠지셨어요.
아, 일부러 건강을 위해서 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일 때문에 음, 좀 많이 겹쳐서 힘들었던 일도 많습니다.
네. 그렇죠. 일이 요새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네, 손님뿐만 아니라 굿도 연달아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이 힘, 힘들었던 일이 있었네요. 네.
음, 자, 오늘 저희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어, 이천이십이 년에 쥐띠분들이 좋게 푼, 좋게 풀린 분들이 있고 그 반면에 좋지 않게 풀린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쥐띠분들의 운세가 어떻게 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삼재로 들어가셔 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스스로 들어오는 복이 있는지도 모르시고요.
음.
내가 들어왔다 해도 그 복을 싫다 하면 차시는 분들입니다. 올해 시작을 하면 있다면은 끝까지 지치지 않고 끝까지 무슨 일을 하셔도 밀고 나가셔야 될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않고 중도에 포기하신다 그러면 손실, 손실이 따르고, 그 다음에 이 근심 걱정 그런 게 생기고요. 돈이 만약에 들어왔다 하시더라도 돈이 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잘 지키시는 거, 있는 돈이라도 잘 지키시는 거, 그리고 이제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해요.
음.
왜?
음.
사람 관계, 인간관계에서 어? 부적절한 관계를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말과 이런 것들을 조심하지 않으면 관재구설이랑 문서 조심의 주의가 꼭 들어옵니다. 그래서 항상 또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재물보다는 재물도 지키기는 어려우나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얼마만큼 절약하고 근검 절약하느냐가 제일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분들의 애정 표현으로 봤을 때는 약 서로 있던 연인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사이가 좀 안 좋아지실 거고, 그 다음에 또 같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두 분들은 조금 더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되도록 대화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건강에서 보신다면 건강은 지금 좀 좋지 않으세요.
음.
적색 신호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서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젊은 분들 또한 어, 비만이 되지 않게 조심하시고, 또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빈혈, 남자나 여자분들 중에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을 말씀드립니다.
음.
빈혈, 고지혈증 조심하시고 운동으로 좀 조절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잘 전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운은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네.
삼재라서 일단 들어오기는 하다기보다는 내가 잘 어떻게 그 맞고 잘 지나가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음.
내가 지키고 가시는 게 들어온다 안 들어온가 보다는 지키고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네. 음.
그런데도 삼재인 반면에도 내년에는 그래도 조금 더 삼재에서도 쥐띠가 조금 더 풀려나가는 운세이기는 하죠.
음, 선생님이 삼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 쥐띠분들이 삼재풀이 좀 하시러 오시나요?
네. 저는 삼재풀이보다는 어, 저는 삼재 부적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아, 부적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네네. 네, 제 부적으로 저는 삼재 부적을 많이 하고요.
음. 네.
삼재풀이보다는 삼재풀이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지금은 바쁘신 분들이 워낙 많으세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더 빨리 간편하고 빨리 할 수 있는 삼재 부적으로 많이 맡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상담을 와서, 어, 부적을 바로 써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시청자분들은 선생님 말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어, 끝으로 우리 쥐띠분들에게 이천이십이 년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 잘 맞이하라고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삼재라고 해서 꼭 기죽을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어, 있는 재물들을 조금씩 어, 내가 어떻게 쓸 것인지 계획을 좀 잘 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어, 문서나 관재구설이 들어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는 거.
음.
내가 한 번 더 생각하고 지나가고 한 번 더 어, 중요한 생각을 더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건강을 항상 좀 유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